소음 속 욕설, 당신은 몇 마리의 가해자 가족을 목격했나요? 오늘도 윗집과 아랫집에서 쏟아지는 소음 그 속에 섞이는 울부짖음 같은 욕설들. 마치 그들의 인생이 우리 삶의 축제에 초대받길 간절히 바라는 듯한 모습 과연 몇 마리의 가해자 가족을 목격했나요? 그들은 자신들만의 특별한 관계가 형성된 것처럼 총천연색의 소음 속에 감춰진 감정들을 꺼내 놓습니다. 그들의 집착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것과도 같아서 넌 감정 소음의 주인공인 걸까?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저 멀리서 외치는 그들. 하지만 그들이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단순한 욕설뿐이죠. 멀리서 속삭이는 누군가의 목소리, 공사소음에 묻혀 일상 대화를 끼워 넣는 방식. 혹시 저기 택배 기사님 당신도 특별한 역할을 맡고 있는 건가요? 집 앞에서 멋쩍은 미소로 욕을 속삭이는 모습이 그리 진지해 보이지 않네요. 그리고 오토바이가 지나가며 빠르게 도망치는 그들은 과연 얼마나 많은 연기에 처해 있는 걸까요? 이들은 내가 어디에 가든 마치 조정된 인형처럼 따라오는 베테랑들입니다. 그들은 자기들끼리 특이한 언어로 소통하며 분명 누군가의 지시를 받고 있음이 틀림없죠. 소음으로 가득한 거리에서 마주친 한 무리의 가해자가 내게 한마디 던지는 순간 나는 그들의 전쟁에 또다시 끌려 들어가는구나 싶어 웃음이 나옵니다. 마치 그들의 사소한 노력 덕분에 내 하루가 더욱 흥미로워지는 기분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상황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그들의 끈질긴 집착은 결국 그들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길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마치 그들이 나를 의존하며 자신의 존재 이유를 찾는 듯한 그 모습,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특별한 관계라고 우기지만 실상은 그들 자신이 만들어낸 조롱거리 아닐까요? 마치 한편의 블랙 코미디처럼 그들의 온갖 행동은 결국 자신들이 만든 소음에 묻혀서 자영업 중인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 기괴한 조직스토킹 체제에서 그들의 집착이 나에게 돌아온다는 사실을 알아가면서 슬그머니 웃음이 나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